여러분들은 노후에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나이가 들면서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이야기는 귀에 딱지가 생기도록 들으셨을 것이고, 돈이 정말 중요하다는 이야기는 젊었을 때부터 나이가 들면서까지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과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집정리라는 사실은 알고 계셨나요? 집정리가 뭐가 중요하냐며 돈과 건강이 최고라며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서 건강과 돈에 더 많은 신경을 쓰기 때문일지도 모르죠. 그러나 집정리는 건강과 밀접한 연관이 있을 뿐만 아니라 돈을 아끼는 데 있어서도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냉동실에 음식을 가득 채워놓으면 어떤 음식이 있었는지 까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오래 방치된 음식은 냉동실에 있었더라도 상할 수밖에 없죠. 언제 냉동실에 넣어둔지 모르는 음식들 때문에 최근에 넣어둔 게 무엇이었는지조차 까먹어서 정리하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나도 모르게 냉동실에서 오래 방치되어 있던 음식을 먹을 수도 있고 이로 인해 식중독과 같은 위험한 질병에 걸릴 수도 있죠. 이렇게 단 한 가지의 이유만 보더라도 집안 정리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70대가 되기 전 반드시 집 정리를 해야 하는 이유 3가지와 아까우더라도 반드시 버려야 할 집안 물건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반드시 집 정리를 해야 하는 이유는 소중한 기억을 간직하기 위해서입니다. 추억을 위해서는 반드시 집 정리를 해야 하는 것이죠. 이게 무슨 소린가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히려 추억을 간직하려면 집안 물건을 버리면 안 되는 것이 아니냐며 이야기하실 수도 있죠. 우리가 소유한 물건들 중 많은 것들이 소중한 추억을 담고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물건이 쌓이면 정말 중요한 것들이 묻혀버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말 소중한 사진들이 간직되어 있는 사진첩을 가지고 있는데 집 정리를 하지 못해 어딘가에 짱 박혀 있는 사진첩은 꺼내볼 생각도 못하게 될 뿐만 아니라 먼지만 쌓이게 되고 추억을 잃어버릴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또한 정말 소중히 했던 악기들을 창고에 넣어두었다가 그 이후에도 언젠가 필요하다며 물건들을 창고에 넣게 된다면 언젠가 그 악기를 사용하려고 해도 물건들을 치우기가 귀찮아지기 때문에 악기를 다시 꺼낼 생각조차 하지 않게 되죠.
무질서하게 쌓여 있는 물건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손상되거나 분실될 수도 있습니다. 물건이 많으면 정말 소중한 것들이 묻혀버릴 수도 있죠. 그래서 미리 정리하여 정말 소중한 기억을 담고 있는 물건들만 남겨둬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추억이 깃든 물건들을 소중히 한다면 그 가치를 더 잘 느낄 수 있죠. 집 정리를 하면서 소중한 물건들을 잘 정리해 둔다면 우리가 인생의 후반기를 살아가면서 과거를 돌아보고 소중한 순간들을 되새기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반드시 집 정리를 해야 하는 이유는 가족과 친구들을 위한 배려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떠난 후 남겨진 물건들은 가족들이나 친구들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죠. 사랑하는 사람이 떠난 후 남겨진 물건을 정리하는 것은 감정적으로 매우 힘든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물건 하나하나가 고인의 추억과 연결되어 있어 그것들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많은 감정이 솟구칠 수 있기 때문이죠. 슬픔과 그리움이 가중되는 순간에 이 물건들을 정리하는 것은 큰 정신적 부담이 될 수 있기도 합니다. 생전에 미리 물건을 정리해둔다면 가족들이 이러한 감정적 부담을 덜 느낄 수 있게 되겠죠. 생전에 미리 물건을 정리하는 것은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마지막 배려이자 사랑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남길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물이기도 하죠. 가족들이 우리의 물건을 정리하면서 느낄 수 있는 어려움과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미리 정리해둔다면 가족들은 우리의 사랑과 배려를 더욱더 느끼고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집 정리를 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집안 물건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정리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많은 물건들이 집안 곳곳에 쌓여 있으면 먼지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쉽게 축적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먼지와 알레르기 물질은 호흡기 건강에도 해로울 수 있죠. 특히 나이가 들면 기관지가 약해지기 마련인데 먼지들을 마시게 된다면 빨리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마른 기침이나 목에 무언가 걸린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것들이 기관지가 약해졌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그래서 집안 정리를 통해 집안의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물건이 많으면 걸려 넘어지거나 갑자기 물건이 쓰러지게 되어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골밀도가 낮아지고 균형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에 작은 사고에도 큰 부상을 입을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정리를 안 하게 되면 크게 다칠 수 있죠. 발을 헛디뎌 넘어지기도 하고 물건에 걸려 낙상하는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낙상의 60%는 집에서 주로 생긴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질병관리청의 2018년 국내 낙상사고 통계에 따르면 전체 낙상사고 가운데 61.5%가 주거시설에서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죠. 심지어 주로 화장실에서 넘어질 것을 생각하지만 가장 많이 넘어지는 곳은 방이라고 합니다. 노년에는 가볍게 넘어져도 중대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조심하지 않는다고 하죠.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은 심리적 안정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마련입니다. 지저분하고 어수선한 공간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유발할 수 있죠. 연구에 따르면 어수선하고 혼란스러운 환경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뇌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어수선함이 눈에 띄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 인지하지 않기도 하는데 이는 인지력이 소모되면서 집중력이 떨어진 결과라고도 하죠. 시각적인 자극이 인지기능의 부하를 증가시켜 기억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죠. 신경과학 연구자들이 말하길 집안이나 직장의 너저분함을 깨끗하게 정리했을 때 집중력이 강화되고 인지능력이 개선되어 생산성이 증가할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집 정리가 잘 된 사람들이 더 정신적으로 건강할 수 있다는 것이겠죠. 나이가 들기 전에 집안 물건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한 청결과 정돈을 넘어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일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도대체 어떻게 정리를 시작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집안 물건들이 쌓여 있어 어떻게 정리할지 골머리를 썩는 분들이 많죠. 집안 정리의 최고 우선순위는 버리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만약 집안 정리를 하는 데 있어 어려움을 겪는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5가지의 물건을 먼저 버리시면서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물건이 집안에 있다면 반드시 조금이라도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루빨리 정리해야 할 물건 첫 번째는 오래된 수건입니다. 수건이라고 하면 세탁을 자주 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곤 합니다. 하지만 건강과 위생 측면에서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 수건은 사용 후 습기가 남아있어 박테리아와 곰팡이가 번식하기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오래된 수건은 섬유가 낡아져서 세탁을 아무리 해도 깨끗해지지 않죠. 그러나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여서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사용하곤 합니다. 의외로 수건은 유통기한이라는 것까지 존재하는데 최적의 기한은 2년이라고 이야기까지 합니다. 우리가 입는 옷을 생각해보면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티셔츠를 매일 물에 빨래한다고 했을 때 2년 이상 못 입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하실 겁니다. 이에 반해 수건은 면실로 보통 짜여지곤 하는데 일반적인 옷감보다 더 부드럽고 예민하죠. 그런데 세탁 횟수는 일반 티셔츠보다 많으니 더 빨리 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특히 수건 표면이 거칠어지고 수건 올이 딱딱해졌으면 수건의 수명이 다한 것이라고 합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오랫동안 수건을 교체하지 않았다면 한 번쯤 확인해 보세요. 오래된 수건은 박테리아와 곰팡이의 번식, 악취 등 여러 가지 이유로 건강과 위생에 해로울 수 있으니까요. 하루빨리 정리해야 할 물건 두 번째는 1년 이상 된 속옷입니다. 전문가들이 말하길 런닝과 같은 속옷은 6개월 주기로 교체해주는 것이 좋으며 중요한 부위를 가려주는 속옷은 3개월에서 6개월 사이라고 합니다. 매일 입는 속옷은 민감한 속살에 직접 닿기 때문이라고 하죠. 관리를 잘못했다간 세균이 번식해 건강에 매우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3개월에서 6개월은 너무 빠른 기간이라고 생각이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이야기들을 다 지키고 살면 너무 힘들게 사는 것일지도 모르죠. 하지만 오늘 이야기를 듣고 반드시 오래된 속옷이라도 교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오래된 속옷은 아무리 세탁기를 돌리더라도 대변에서 검출되는 것과 동일한 세균이 검출된다고도 이야기하였습니다. 자연스러운 일이고 건강을 해칠 정도는 아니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찝찝한 것은 사실이죠. 게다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나는 냄새인 노인 냄새가 나는 원인 중 하나도 오랫동안 입은 속옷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노인 냄새는 흔히 몸에서 발생하는 화합물 때문에 나는 냄새인데 깨끗하고 청결하게 유지하면 최소로 줄일 수 있다고 하죠. 하지만 이 냄새는 아무리 세탁을 하더라도 점점 쌓이는 성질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냄새가 심한 부위를 가려주는 속옷들은 이러한 냄새가 더 강력하게 많이 묻어있기 마련이죠. 그래서 속옷은 아무리 늦어도 6개월에 한 번은 교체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건강과 청결을 위해서라도 만약 6개월 이상 입으신 속옷이 있다면 하루빨리 교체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루빨리 정리해야 할 물건 세 번째는 언젠간 쓰겠지 하며 버리지 않은 물건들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언젠간 쓰겠지라는 생각으로 보관해둔 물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물건들은 실제로 사용될 가능성이 낮고 오히려 공간을 차지하기만 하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전자제품이나 가전제품은 앞으로도 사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래된 물건들은 제대로 동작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죠. 에어프라이기 같은 물건들은 호기심에 구입하기도 하지만 몇 번 사용하고 방치하는 분들도 많기 마련입니다. 게다가 오랫동안 방치된 전자제품들은 제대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사용하려고 하면 먼지가 많이 낀 상태여서 다시 청소해야 할 가능성이 높은데, 다시 청소한다고 하더라도 오랫동안 묵힌 먼지나 묵은 때는 제대로 청소가 되지도 않죠. 그 상태로 사용하게 된다면 우리의 건강에 나쁜 영향만 줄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1년 이상 입지 않은 옷들은 하루빨리 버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옷이나 신발 등은 시간이 지나면서 유행이 바뀌기도 하고 예전에는 편했지만 지금 당장 신었을 때 불편함을 느끼기도 하죠. 언젠간 입겠지 하고 보관한 옷들은 실제로 오랜 기간이 지나서 이런 옷이 있었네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2020년 진행된 설문조사에 따르면 본인이 보유한 옷 중 안 입는 옷의 평균 비율은 20% 정도가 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가지고 있는 5벌의 옷 중 한 벌은 입지 않는다는 의미죠. 이처럼 언젠간 쓰겠지 하고 보관한 물건들은 실제로 사용될 가능성이 낮고 쓸모없이 집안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을 하루빨리 정리하고 필요한 것들만 보관하면 공간 활용의 효율성을 높이고 정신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루빨리 정리해야 할 물건 네 번째는 조금이라도 깨진 접시나 그릇입니다. 깨진 접시나 그릇은 단순히 보기 흉할 뿐만이 아니죠. 여러 가지 이유로 즉시 정리해야 할 물건 중 하나입니다. 옛말에 따르면 깨진 그릇을 두는 것은 불운을 가져온다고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말을 단순히 미신으로 치부하기보다는 그러한 옛말이 생긴 이유를 파악하는 것이 좋죠. 깨진 그릇이나 접시는 날카로운 부분이 생기기도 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부스러기가 계속 생겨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가벼운 상처부터 심각한 부상까지 초래할 수 있죠. 게다가 틈새에는 보이지 않는 이물질들이 많이 끼기도 하는데 아무리 설거지를 깨끗이 하더라도 그 속에 남아있는 잔여물 때문에 세균이 번식할 수 있죠. 그런데 어떤 한 시니어분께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하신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릇 받침대 같은 건 어차피 입에도 닿지 않기 때문에 괜찮지 않냐고 하는 것이었죠. 그냥 단순히 보기에는 입에도 닿지 않고 음식물이 닿지 않기 때문에 괜찮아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미세하게라도 물기가 남는다면 그 속에서는 세균이 번식할 수 있고 자칫 잘못하여 그곳에 손이라도 베이게 된다면 다른 곳에 베었을 때보다 세균이 더 많이 들어갈지도 모르는 것이죠. 돈을 조금 아끼려고 하다가 오히려 큰 역풍을 맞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너무 비싼 그릇이라거나 정말 아끼는 것이라고 한다면 사용하기보다는 고이 모셔두는 것도 방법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물건에서도 조금이나마 이물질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따로 보관해 주시는 것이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그래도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이라면 웬만하면 깨진 접시나 그릇은 미신뿐만 아니라 안전 문제나 위생 문제를 생각해서라도 반드시 정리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정리해야 할 물건 다섯 번째는 오래된 운동기구입니다. 나이가 들면 운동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고 운동기구를 사는 경우가 많죠. 특히 집안에서 가볍게 운동할 수 있는 기구들을 사곤 하는데 대부분 한두 번 사용하고 방치되기 마련입니다. 물론 계속해서 사용하는 운동기구라면 꾸준히 사용하시면서 건강을 챙기면 좋을 것이지만 오래된 운동기구가 있다면 반드시 버리는 것이 좋죠. 특히 오래된 쇠붙이 아령 같은 것이 있다면 하루빨리 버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쇠붙이는 미신적으로도 액운이 들어온다고 여겨질 만큼 안 좋을 뿐만 아니라 금속가루가 계속해서 생기기 때문에 호흡기 질환에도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이런 운동기구들이 집안에 배치되어 있으면 건강에도 안 좋고 미신적으로도 좋지 않죠. 게다가 집안에서 운동하는 것보다는 산책을 하는 것이 훨씬 몸에 건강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햇빛을 받으며 운동하면 비타민 D라는 것이 생성되기 때문이죠. 비타민 D가 부족할 경우 골다공증의 위험이 높아지고 심혈관계 질환이나 각종 성인병의 위험에 노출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햇빛을 받으며 운동을 하는 것이 집안에서 운동기구로 운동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입니다. 또한 햇빛을 받으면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우리의 몸속에서 분비되는데 이러한 성분이 화를 가라앉히고 우울감을 감소시켜 노년기 우울증 예방에 매우 좋다고 알려져 있죠.
이러한 것들만 보더라도 오래된 운동기구나 사용하지 않는 운동기구는 반드시 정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반드시 집 정리를 해야 하는 이유 3가지와 하루빨리 정리해야 할 물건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은 어떠한 물건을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만약 오늘 말씀드린 내용 외에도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많은 내용을 말씀드렸지만 사실 우리가 나이 들수록 반드시 버려야 할 것이 있다면 욕심과 집착이라고 생각합니다. 욕심과 집착은 우리 마음을 불안하고 초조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을 때의 상실감, 이미 가진 것을 잃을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불필요하기만 할 뿐이죠. 욕심과 집착을 버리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더 안정되고 행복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람이라면 이렇게 욕심과 집착을 버리는 것이 힘들다는 것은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 번이라도 이러한 내용에 대해 생각한다면 적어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될 수는 있을 것입니다. 욕심과 집착은 우리를 속박하고 자유롭게 살아가지 못하게 할 뿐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기회에 집을 정리하고 마음을 비워보세요. 그렇게만 한다면 풍요로운 마음을 느낄 수 있을 것이며 조금이라도 더 가벼운 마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내시는 데 있어 조금이라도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인생의 소리꽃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